안녕하세요. 보안쟁이 피알입니다. 정보보안 전문가 연봉을 얼마 받는지 이전 연봉 공개편에서 한번 이야기 드렸습니다. 회사에 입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입사 후 더 중요한 게 있죠. 그건 바로 연봉 협상입니다. 우리가 직업을 가지는 여러 이유가 있지만 연봉은 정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서인데요. 오늘은 제가 정보보안 업무를 하며 어떻게 협상을 통해 연봉을 올렸는지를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오 년 입사하여 지금까지 인상률 통계를 내어보니 매년 팔 점 오 퍼센트 인상이 되었네요. 어떻게 올렸는지를 모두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의 연봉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이천오 년부터 연도별 연봉과 상승률입니다. 이천사백으로 시작하여 이천육 년 사 점 이 퍼센트, 다음에 사 퍼센트, 이천칠 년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와, 많이 올랐네요. 이직을 한 것은 아니고 보직을 변경하며 저만의 방법을 활용했습니다. 고맙게도 운도 따라주었고요. 여기에 국가 지표체계 사이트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보니 약 이 점 이칠 퍼센트를 비교해보면 정말 많이 오른 거라 할 수 있겠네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재미있고 이 일을 하면서 행복해도 돈이 안 돼서 상대적인 박탈감이 받는다면 그 직업이 좋은 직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뭐 행복의 기준이 연봉만은 아니지만 대한민국의 평범한 월급쟁이라면 매년 협상을 위해 연봉 테이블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연봉 협상 방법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당한 급여는 일을 지속하게 할 수 있는 힘이랄까요? 저의 첫 직장은 보안 관제사로 시작하여 서트, 보안 컨설팅, 지금의 대기업 보안 담당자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보안 관제를 하기 전에 산업체로 정보보안 기업에서 방화벽을 개발했고요. 산업체 당시 급여는 최저시급을 받았으나 나름 만족합니다. 그 덕분에 자기개발 시간도 생겼고 보안 경력도 인정받고 다들 군대에서 땀을 흘리며 고생할 때 꿀을 빨아 처음 들어간 보안관제 회사는 중견기업으로 연봉 협상이라고 하기도 민망한 통보였습니다. 보통의 기업들은 협상이 아닌 통보지요. 인정? 입사 후 이 년 동안 올려주는 대로 그대로 받았습니다. 사실 어떻게 협상을 해야 하는지, 내가 일을 잘 하는지 못하는지 배우기 바빴던 것 같아요. 돈을 버는 것보다 내가 배우고 공부한 것을 통해 사회에서 인정받는 것 같아 즐거웠습니다. 그러다 주변을 돌아보니 돈 한 푼 모은 게 없는 내가 장가는 갈 수 있을까? 내가 일을 알려주는 후배가 좋은 대학 나와서 나보다 월급을 더 받는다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며 고민을 했습니다. 회사는 일한 만큼 연봉을 올려주지 않는구나. 내가 받는 연봉은 정당한가? 인사평가 기준은 뭐지? 어떤 기준으로 나를 평가하는 거지? 비슷한 업종의 친구는 얼마나 받을까? 온통 연봉을 올릴 방법만 생각했고 나름 개똥철학 같은 방법을 찾아 실행으로 옮겼습니다. 그 방법은 낮은 자세로 비상하라입니다.
그 첫 번째, 자료 수집 분석. 내부 직원들의 연봉과 동종업계의 연봉 정보들을 닥치는 대로 모았습니다. 나이, 학업, 연봉, 직원수, 근무시간, 야근도 포함되어 있는지, 복지 등등등. 그렇게 모은 정보들을 쫙 펼쳐놓고 나는 어느 정도를 받으면 되는지를 선을 그어보았는데요. 내가 어느 정도 받고 있는지, 더 받아야 하는지, 덜 받고 있다면 더 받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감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자기개발. 자료 수집 분석이 되었다면 필요한 부분을 채워야겠죠. 나의 능력이 되는지를 객관적으로 봐야 합니다. 이게 정말 어려운 일일 수도 있는데요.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볼 수도 없고 또 웬만큼 친하지 않으면 좋은 이야기만 할지도 모릅니다. 그럴 때 일 번 자료 수집 정보에 비교할 대상이 있으면 객관적인 평가를 할 수 있겠죠. 데이터는 많을수록 좋습니다. 한 명, 두 명이 아닌 여러 명이라면 설득력은 더욱 좋아지고요. 회사는 자기 연봉만큼 일하는 사람의 급여를 올려주지 않습니다. 안 보이는 유지비라고 하나요? 월급에 지불해야 하는 비용을 모두 계산해야 합니다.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국민연금 같은 사 대 보험 외에 식대, 교통비, 통신지원비, 기타 관리비용 등등등. 추가 비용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자기개발을 통해서 나의 몸값을 올리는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지금 맡은 역할은 당연히 잘해야 하고요. 주변의 영역도 볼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삼. 일 차 평가자와 친해져라. 낮은 자세로 비상하라 해서 낮은 자세는 아, 이게 참 거시기한데요. 저는 밀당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업계 연봉 수준을 알고 자기 개발도 어느 정도 되었겠다. 내가 얼마를 받아야 되는지 협상 테이블에 들어가기 전에 주변의 분위기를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 많이 보았을 거예요. 묵묵하게 일 잘하는 사람인데 티가 안 나는 사람. 아, 정말 안타까운 분들. 이런 사람이 거의 대다수일 거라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음, 분위기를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연봉을 올려줘야 하는 분위기. 이걸 본인의 입으로 떠들고 다니는 건 아무 의미가 없고 누가 해주는가. 그렇습니다. 일 차 평가자, 보통은 팀장 혹은 부서의 장급, 부장님이 해줘야 하는 거죠. 그래야 그나마 인사팀이 쳐다는 봅니다. 이 친구는 올려줘야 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는 정도요. 평가도 구린데 회사는 돈을 더 줄 필요가 없겠죠. 계량 성과와 비계량 성과를 따로 관리해야 합니다. 계량 평가란 숫자로 보이는 매출, 비계량은 성실함, 노력, 열정 같은 보이지 않는 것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셔도 되는데요. 일을 잘해도 신뢰가 없는 사람은 회사에 따라 비계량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우도 고려해야 합니다. 일 차 평가자를 내 편으로 만들어야 가능한 이야기겠죠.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코스프레도 해보고 구차하지만 감정의 호소도 해보고 단 티가 나면 역효과. 사. 협상 테이블에 들어가기 전에 하한선을 긋고 가라. 회사는 내 편이 아닙니다. 급여는 내가 지켜야 하는 자존심이고요. 유치하지만 저는 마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협상 테이블에 앉으면 회사의 어려운 이야기를 주저리 주저리 하며 듣는 척만 하고 위에 두 가지 다짐을 떠올리고 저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회사가 힘들어. 나도 힘들다. 경기가 안 좋다. 언젠 좋았냐. 내년을 기약하자. 나는 오늘만 산다. 등 아무 말 안 하면 그게 인정한 것처럼 되어버리더라고요. 그럴 때는 솔직하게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는 이 정도를 받아야겠습니다. 라고 던져버리세요. 말하는 순간부터 내 고민이 아니고 인사팀의 고민이 되니까요. 고민하지 마세요. 나는 준비가 되었고 더 이상 호구가 아니니까. 하하. 회사는 고정비용을 줄여서 이윤을 최대한 많이 남기는 게 목적인 곳입니다. 사람을 키운다는 건 다 개뻥. 자기 개발은 자기가 하는 것이고 나의 몸값은 프라이드입니다. 나중에 혹시 이직을 한다 해도 새로운 회사에서 몸값이 낮은 사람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먼저 능력이 떨어지나? 라고 생각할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추가 카드를 받아내라. 하한선도 무너진다면 아, 노답, 일 대충 해야지, 이번 생은 폭망이다 하고 내가 알아본 연봉표를 쫙 까고 쟤는 얼마 받았는데 나는 얼마 주쇼, 이런 건 정말 역효과입니다. 웃기지만 연봉은 회사 비밀로 되어 있으니까요. 연봉 외에 복지 포인트나 학비 지원, 자기개발비, 자격증 수당, 회사 대출 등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것을 요청해보세요. 인사 담당도 사람인지라 계속 거절하기 미안해서 뭐라도 해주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연봉 동결에 추가 카드도 없다면 이건 나가라는 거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정말 중요한 건 마음먹은 대로 협상이 잘 되지 않았더라도 일을 대충 하거나 깽판을 부리는 건 절대 금지입니다. 나를 너무 과대평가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고 레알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생각이 된다면 일 차 평가자와 면담을 신청해보세요. 회사도 사람이 운영하는 조직으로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은 정보보안 전문가로 자기 개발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생각이 너무 궁금한데요. 문의사항은 언제든 댓글로 알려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